네, 안녕하세요. 고영주주 여러분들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네, 이제 지난주 목요일과 금요일 이제 하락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금요일날 마이너스 3.92% 하락한 모습으로 금주 이제 장을 마감을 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 주주님들 이게 주가가 크게 한번 올라갔었는데 다시 한번 이제 하락 추세가 나오는 거 아니냐 많이 불안해하실 텐데, 이럴 때야말로 우리가 냉정하게 살펴봐야 될 구간이란 거고, 확실한 대응을 해서 여기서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그런 자세를 만들어야 된단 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거 고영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최근에 이제 보시는 것처럼 기사가 하나 났습니다. 자, 이걸로인데요. 자, 최근에 뇌수술 의료 로봇이 본격적으로 미국 시장에 진출하면서 관련 기사와 함께 이제 뭐예요? 증권사들도 지금 목표 주가를 올려 잡았다라는 거죠. 이 재료가 한꺼번에 반영이 되면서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신고가를 갈아치우는 강한 파동이 한번 나왔습니다. 단순한 테마성 움직임이 아니라 실제 사업이 미국 글로벌 쪽에 확장된다는 그런 점에서 시장이 상장성에 프리미엄을 주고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런 뉴스 초기에 한번 강하게 쓰고 나면은 이후에 뭐요? 기대감 대비 실적 확인 단계로 넘어간다는 그런 점을 좀 다 같이 봐야 돼요. 자, 그래서 차트를 보시게 되시면은 신고가를 찍기 전까지 우상향 추세를 유지하면서도 캔들 몸통이 비교적 되게 차분하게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뉴스가 터진 날, 보시면 장대 양봉과 함께 거래량이 조금씩 많이 계속해서 들어오는 그런 모습 보여줬고요. 자, 그리고 3일날 뉴스가 나오면서 고점 한번 찍고 나서 그 이후에 단기 과열 신호도 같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바로 윗단에서 음봉이 연달아 나오고 금요일까지 추가적인 이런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급등분은 되돌리는 그런 조정이라기보다는 위에서 이제 윗꼬리 캔들 안에서 가격이 다시 뭐예요? 재정비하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는 게 더 적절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현재 위치는 최근 만들어진 고점과 직전 눌림목 사이 그런 중간 정도 구간에 놓여졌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수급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요.
자, 최근에 강세 구간에서 외국인들 자, 크게 크게 한번 들어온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어요. 자, 그리고 고점 부근에서 개인들 뒤늦게 따라 들어오다가 조정 구간에서 매물을 쏟아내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었다는 겁니다. 자, 기관 쪽은 어떻게 돼 있어요? 자, 신고가 구간에서 차익 실현 위주의 매매가 나오고 있었고요. 자, 정리하자면 지금 고영 성장세에 대한 스토리 여전히 유효하긴 하지만은 이제 단기적으로 급등에 따른 차익 실현과 손바꿈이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다라는 그런 자리인 거예요. 자, 앞으로 외국인 수급 다시 한번 안정적으로 유입이 되면서 조정 구간 마무리해 주는지 체크하면서 어느 가격대 우리가 새로 바닥을 다지는 그런 보는 전략도 필요하다라는 거고, 결국엔 어떻게 돼요? 그런 모습이 반복하게 되면은 즉 변동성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알아야 될 거 지금 뭐예요? 지금 확실하게 급하게 올라갔다 다시 조정을 받으면서 내려오는 이런 변동성이 계속해서 나올 겁니다. 한 번에 갑자기 올라가는 그런 주가에서는 조정이 일어날 수밖에 없고, 거기서 제대로 자리를 잡아가는 와중에 이런 N자형 패턴을 그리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N자형 패턴 우리가 확실하게 고점과 지금 뭐예요? 저점을 제대로 알게 된다라고 한다면 뭐예요? 우리가 확실하게 이거를 파악해 나가고 여기서 우리가 수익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저점, 이런 그냥 최저점에서 구매하고 기다리시는 그런 사람들보다 우리가 확실하게 뭐예요? 변동성을 이용을 하게 된다라면은 더 많은 물량을 가져갈 수 있게 되는 거고요. 그로 인해서 확실하게 수익에 대한 극대화까지 가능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예요? 결국에 우리가 해야 될 거, 이 변동성에 맞춘 확실한 타점을 우리가 잡고 이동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변동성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이거에 대해서 지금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예요? 지금 이거 변동성에 대한 타점 우리가 하게 되려면은 지금 확실하게 차트도 계속해서 봐야 되고요. 자, 그리고 증권사의 목표가나 리포트 그리고 뉴스 같은 것도 하나도 빠짐없이 봐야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 일하고 계시고 또 뭐 하고 있어요? 자영업자이신 분들이 많으실 거 아니에요. 또 혹은 이제 육아로 인해서 계속해서 아이를 돌보는 입장에서는 이런 분들 차트 일일이 계속 보는 거 정말 힘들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뉴스도 제대로 못 보고 타점 잡기가 정말 힘들다는 거예요. 이런 변동성에 대한 타점은 정말 실시간으로 봐야 된다라는 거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확실한 이 변동성에 대한 타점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자, 이 타점들 정말 기가 막히게 잘 잡아왔습니다. 자, 근데 제가 계속해서 방송에서 여러분들 타점을 드렸다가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방송 싱크도 밀리고 실제로 얘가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제 신호를 무시하시고 혼자 하시다가 이거 타점 다 지나가고 나서 대응을 하시는 바람에 좀 물린다거나 손해를 보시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런 부분 너무 속상하다 생각을 했습니다. 저를 이제 다시 한번 손해를 입고 찾아오시는 분들이 이제 아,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하면은 너무나 그래요. 아, 제가 확실히 이제 타점을 드려야 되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정말 고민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릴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은 확실한 타점을 드릴 수 있을지 이 부분에 대해서 크게 고민을 하고 결국엔 뭐예요? 여러분들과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구독자방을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독자방, 자, 그래서 이 구독자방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어떤 거 지금 여러분들 우리 주주님들한테 도움을 드릴 수 있냐? 바로 실전 매매 관점에서 타점 운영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추가로 자, 익절 노하우 및 주식 공부에 대해서 좀 진행을 합니다. 즉 여러분들 교육 받으셔라, 이런 거 교육 받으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지금 다른 종목도 많이 갖고 계실 텐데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 상담 필요하실 테니까 상담까지 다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타점, 교육, 종목 상담 이거 다 어디서? 구독자 방에서 무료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독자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을 보시게 되시면은 이렇게 지금 구독자방 링크가 따로 있습니다. 자, 이 링크 눌러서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구독자방 빠르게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말씀드렸던 이 타점 교육 종목 상담 다 무료로 받아갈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거 여러분들 구독자방에서 무료로 알려드린다고 했을 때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니, 주식 그렇게 잘하면은 너 혼자 하지 왜 남들한테 알려주려고 하느냐. 네, 솔직히 저 혼자 해도 먹고 사는데 크게 문제될 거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저도 예전에 주식하면서 정말 크게 깨진 적이 있었고 그때 제 계좌 마이너스 거의 1억 5천까지 한번 만들었었어요. 그때 정말 하루하루가 힘들었고, 자, 힘들었고 지금 뭐예요? 정말 피폐한 그런 삶을 계속해서 살았다라는 거예요. 진짜 입에 모래가 낀 것처럼 계속 그런 까끌까끌하는 그 너무 힘든 그런 삶을 살았다라는 거고, 특히나 이게 저 혼자만 힘든 게 아니라 우리 가족까지 같이 힘든 걸 보고 정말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그때 정말 눈물도 많이 났고요. 근데 그때 저한테 주식 관련돼서 알려준 사람 단 한 명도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때 제가 정말 그 기억 아직도 생생하게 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제가 결심을 했습니다. 뭐냐? 무조건 내가 다시 일어난다. 일어나는 결심을 하면서 목표를 잡았어요. 주식 확실하게 내가 공부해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꼭 만들겠다. 자, 그런 생각을 했고, 또 추가적으로 제가 진짜 힘들었었던 만큼 나처럼 무너지고 힘들게 지금 있는 그런 사람들 있으면은 무조건 꼭 일으켜 세운다. 이게 저의 하나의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저 다시 한번 공부하면서 결국에 또 빚도 탕감하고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영상을 찍는 이유, 바로 저처럼 무너지는 사람 없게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주식은요, 혼자 하면 무너질 수밖에 없는 시장이고요. 우리가 같이 봐야 버틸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같이 움직여야 우리가 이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같이 그런 가치가 좀 있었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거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이런 계속해서 불안한 장에서 길을 잃지 않고 옆에서 어떻게든 방향을 잡아주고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거예요. 우리 주주님은 제가 도와드리는 그런 과정에 있어서 금전적으로 뭐 요구나 자, 대가 절대 저는 바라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다단계나 사기 이런 것도 아니고 우리 주주님도 오해하지 마시고 부담도 내려놓으시면서 계속 같이 하자라는 거예요. 이 주식 구독자방 들어오셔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도움 드릴 수 있는 이런 계속해서 만들어 드리겠다는 거예요. 타점이랑 자, 공부랑 그리고 종목 상담까지 이런 것들 다 뭐예요? 무료로 계속해서 도와드린다는 거니까 절대적으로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 단순히 주가 전망 영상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주주님들 다가올 수밖에 없는 그런 장에 있어서 변동성 무조건적으로 활용해서 결국 뭐예요? 돈을 벌어가시고 수익을 벌어갈 수 있는 그런 구조를 확실하게 만들어 가시라는 거예요. 그런 거에 있어서 저도 최선을 다해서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도움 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부담 없이, 자, 부담 없이 그냥 구독자방 들어오셔서 이거 말씀드린 거 다 받아가셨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분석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 항상 힘내시고, 자, 지금 12월이 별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25년 우리 따뜻하게 마무리하고 우리 새롭게 26년 좀 더 활기차게 시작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 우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 같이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